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앞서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집회에 다녀왔는데요. 이번 영상은 우파 집회에 방문한 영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우파랑 좌파 집회 분위기가 아예 달라서 좀 신기했어요. 저는 좌파는 완전 축제 분위기면은 우파 집회에서는 그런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그리고 받았더라도 그냥 좌파에 비해서는 되게 약하게 받았어요. 그리고 푸드트럭이 정말 많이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분위기 자체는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였어요. 막 콘서트처럼 노래 부르고 난리 지랄 부르스 안 떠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물론 이제 제가 늦게 가서 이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느낀 감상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제 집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날씨도 추운데 그래도 실제로 집회에 와서 보니 아직은 그래도 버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오게 됐는데, 사실 저쪽이 지저분하게 나오면 우리도 지저분하게 싸워야 되는구나를 저는 다시 한번 깨닫고 왔어요. 그동안 너무 얌전히 있었어. 그냥 개떼처럼 그냥 가서 물어 뜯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정신을 차리지 쟤네는. 그리고 젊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 아직은 우리가 살만하구나. 그래도 아직은 버틸만하구나 라는 걸 이제 깨닫는 시간이 됐고, 우파 집회랑 이제 다른 점을 이야기를 근거를 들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다들 다른 사람을 설득시키려면은 중요한 게 뭐예요? 근거를 들면서 반박을 해줘야 되는데 저쪽은 그렇게 안 나오잖아. 그냥 감성에 그냥 휘둘리고 감성 무기로 해가지고 20대 여자애들 선동해가지고 그렇게 지금 집회에 끌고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감성에 휘둘리지 말고 제발 생각을 하시라고. 생각을 하세요, 생각을. 그리고 이제 반대 시위가 커진 계기가 윤 대통령이 편지 써서 보내준 이후로 저는 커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편지가 굉장히 큰 힘이 된 것 같아서 저는 적절하게 잘 쓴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사실 우파 집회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없어요. 다 이상하잖아. 지금 갑자기 내려오라고 하는 것도 이상해. 그냥 자기들 입맛 안 맞으니까 다 탄핵시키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거 하지 말자고 반대 시위를 하는 건데 그게 뭐 틀린 게 있어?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들 오늘부터 추워진다는데 몸 안 상하게 따뜻하게 입고 힘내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